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창세기 십구 장 삼십 절에서 삼십팔 절까지 말씀입니다. 삼십 절 롯이 소알에 거주하기를 두려워하여 두 딸과 함께 소알에서 나와 산에 올라가 거주하되 그 두 딸과 함께 굴에 거주하였더니 큰 딸이 작은 딸에게 이르되 우리 아버지는 늙으셨고 온 세상의 도리를 따라 우리의 배필된 사람이 이 땅에는 없으니 우리가 우리 아버지에게 술을 마시게 하고 동침하여 우리 아버지로 말미암아 후손을 이어가자 하고 그 밤에 그들이 아버지에게 술을 마시게 하고 큰 딸이 들어가서 그 아버지와 동침하니라. 그러나 그 아버지는 그 딸이 눕고 일어나는 것을 깨닫지 못하였더라. 이튿날 큰 딸이 작은 딸에게 이르되 어젯밤에는 내가 우리 아버지와 동침하였으니 오늘 밤에도 우리가 아버지에게 술을 마시게 하고 네가 들어가 동침하고 우리가 아버지로 말미암아 후손을 이어가자 하고 그 밤에도 그들이 아버지에게 술을 마시게 하고 작은 딸이 일어나 아버지와 동침하니라. 그러나 아버지는 그 딸이 눕고 일어나는 것을 깨닫지 못하였더라. 롯의 두 딸이 아버지로 말미암아 임신하고 큰 딸은 아들을 낳아 이름을 모압이라 하였으니 오늘날 모압의 조상이요 작은 딸도 아들을 낳아 이름을 벤암미라 하였으니 오늘날 암몬 자손의 조상이었더라. 아멘. 소돔이 멸망한 후에 살아남은 롯은 소알에 거주하기를 두려워하여 산에 올라가서 굴에 살았습니다. 그렇다면 왜 롯은 소알에서 나와 굴에 들어갔을까요? 소알도 소돔과 고모라처럼 타락한 도시입니다. 롯은 또 심판당할까봐 겁이 났던 거죠. 그래서 산속 굴로 들어간 겁니다. 한편으로는 허무함과 상실감 때문에 산속 굴로 들어갔을 수도 있습니다. 왜냐하면 한때 롯은 큰 부자였습니다. 아브라함과 함께 거주할 수 없을 만큼 큰 부를 소유한 롯이었습니다. 하지만 지금은 남은 게 아무것도 없죠. 아내를 잃었고 두 딸 외에는 롯에게 남은 게 아무것도 없습니다. 아마도 롯은 너무나 허탈했을 겁니다. 게다가 함께 살았던 사람들의 죄악 때문에 불로 심판을 받았으니 사람들을 더 이상 만나고 싶지도 않을 겁니다. 그 사람들로 인해 또 심판을 받을 수 있기 때문이죠. 그래서 세상을 등지고 살기를 결심한 겁니다. 그래서 산속 동굴로 들어간 거죠.
요즘 티비 프로그램 나는 자연인이다에 나오는 분들처럼 산속에서 조용히 살고 싶었던 것입니다. 그런데 세상을 등지고 산다고 해결되는 게 아닙니다. 롯이 세상을 등지고 살다가 결국 술을 먹고 또 실수를 범하고 말았습니다. 우리는 세상을 등지고 살 게 아니라 세상 가운데서 살되 하나님 말씀을 쫓아 살아야 합니다. 특히 우리 곁에 좋은 사람들이 많아야 합니다. 시편 일 편 말씀을 기억해야 합니다. 복 있는 사람은 악인들의 꾀를 따르지 아니하며 죄인들의 길에 서지 아니하며 오만한 자들의 자리에 앉지 아니하고 오직 여호와의 율법을 즐거워하여 그 율법을 주야로 묵상하는 도다. 아멘. 복 있는 사람은 소돔과 고모라 사람들과 함께하지 않는 겁니다. 대신에 하나님 말씀을 가까이 하는 거죠. 하지만 롯 시대에는 성경이 없죠. 하나님 말씀이 없죠. 이럴 때는 어떻게 해야 할까요? 이럴 때는 하나님의 사람들과 함께 살아야 합니다. 하나님과 친밀한 사람들을 가까이 해야 합니다. 바로 아브라함 같은 사람이죠. 롯은 다시 아브라함에게로 돌아가야 합니다. 롯은 아브라함과 함께 살아가는 것이 가장 복된 삶을 사는 비결입니다. 하지만 롯은 아브라함에게 가지 않았죠. 그렇다면 왜 아브라함에게 가지 않았을까요? 아브라함은 롯이 포로로 잡혔을 때 직접 구출하러 오기까지 했습니다. 아브라함은 분명히 롯이 다가갔다면 반겼을 것입니다. 하지만 그럼에도 롯이 가지 않은 것은 자존심 때문인 것 같습니다. 더 잘 살아보겠다고 아브라함 곁을 떠난 롯이죠. 전쟁에서 포로로 잡혀갔을 때에도 아브라함이 목숨 걸고 구출해 주었지만 또 떠난 사람이 롯입니다. 하지만 이제 남은 게 아무것도 없습니다. 이런 모습으로 아브라함에게 돌아가려니 자존심이 상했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그냥 산속에서 살기로 작정한 거죠. 롯은 아브라함을 찾아가서 소돔이 하나님의 심판을 받아서 갈 데가 없어서 왔다고 말해야 합니다. 집 나간 탕자가 아버지 품으로 돌아갔듯이 롯도 아브라함 품으로 돌아가야 합니다. 그러면 아브라함이 반가이 맞아 주었을 겁니다. 하지만 롯은 고집 피우며 산속에 살았죠. 그로 인해 또 다른 타락한 민족인 모압과 암몬이 나오게 됐습니다.
우리는 롯처럼 고집 피우면 안 됩니다. 알량한 자존심 때문에 산속으로 들어가면 안 됩니다. 그러면 내가 고생이고 내 곁에 있는 사람들이 고생합니다. 롯의 두 딸들도 아버지 때문에 고생하고 있죠. 우리는 고집과 자존심을 다 버려야 합니다. 이런 고집과 자존심은 우리의 죽어야 할 옛사람이죠. 우리가 예수님을 믿을 때 이런 우리의 고집과 자존심과 옛사람이 다 죽어야 합니다. 그래야 진정한 그리스도인으로 거듭날 수 있습니다. 지금 내 안에 롯과 같은 고집과 자존심은 없는지 조용히 살펴봐야 합니다. 그로 인해 나와 내 주변 사람들이 고통을 당하고 있지는 않는지 생각해 봐야 합니다. 혹 쓸데없는 고집이나 자존심을 부리고 있다면 이제 그만 멈추고 고집스러운 산에서 내려와야 합니다. 그럴 때 그나마 남은 인생은 복된 인생을 살 수 있습니다. 자, 그 다음 살펴볼 내용은 입에 담기도 민망한 내용입니다. 롯의 두 딸들이 아버지와 함께 산에서 살다가 계획한 것은 아버지를 술 취하게 한 후에 아버지와 동침해서 자녀를 낳자는 거죠. 남자가 없으니 이렇게라도 해서 자녀를 낳자는 겁니다. 우리로서는 도저히 이해가 안 되는 계획이죠. 도대체 어떻게 이런 생각을 하게 된 걸까요? 그 이유는 두 딸들이 보고 들은 대로 행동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소돔과 고모라는 워낙 타락한 곳이어서 근친상간과 동성애와 술 취함은 일상적인 일이었죠. 그래서 롯의 두 딸들이 아버지를 술 취하게 한 후에 아버지를 통해 자식을 낳자고 생각하는 것은 그들에게는 이상한 게 아닙니다. 충분히 그럴 수도 있는 거죠. 그런데 만약에 롯의 두 딸들이 아브라함 밑에서 자랐거나 악한 소돔과 고모라 성이 아닌 좋은 환경 속에서 자랐으면 절대 그런 생각은 하지 않았을 겁니다. 하지만 소돔 성에서 늘 악하고 음란한 것만 보고 들었기 때문에 롯의 두 딸들은 악한 생각밖에 할 수 없었던 거죠. 베드로후서 이 장 칠 절은 말씀합니다. 무법한 자들의 음란한 행실로 말미암아 고통당하는 의로운 롯을 건지셨으니 이는 이 의인이 그들 중에 거하여 날마다 저 불법한 행실을 보고 들음으로 그 의로운 심령이 상함이라. 자, 날마다 불법한 행실을 보고 들음으로 의로운 심령이 상한 겁니다.
마찬가지로 롯의 두 딸들도 소돔성에서 날마다 악하고 음란한 것들을 보고 들었기 때문에 그들이 심령이 이미 상해버린 거죠. 그러니 아버지와 더불어 죄를 짓고 있는 겁니다. 이를 볼 때 우리가 날마다 보고 듣는 것이 정말 중요하다는 것을 알 수 있죠. 우리가 날마다 보고 듣는 것이 나를 결정해버립니다. 내 운명과 인생을 결정해버립니다. 화를 내는 부모님 밑에 자란 자녀들은 다혈질의 성격을 가지는 경우가 많습니다. 맞고 자란 아이들이나 때리는 것을 늘 보고 자란 아이들은 어른이 되면 폭력적인 사람이 되는 경우가 많습니다. 술 주정하는 아버지가 싫다고 욕하면서 자신도 모르게 아버지처럼 주사를 부리게 되죠. 맹자의 어머니가 맹자를 위해서 세 번이나 이사를 했다고 하는데 그 이유가 바로 여기에 있습니다. 친구를 보면 그 사람을 안다고 하는데 그 이유도 바로 여기에 있죠. 우리가 보고 듣고 느끼고 경험한 것들이 지금의 나를 만들어 버립니다. 그래서 우리는 좋은 것들을 늘 보고 들어야 합니다. 좋은 사람들을 늘 만나야 합니다. 내 곁에는 믿음의 좋은 사람, 믿음이 좋은 사람이나 성품이 좋은 사람들이 항상 있어야 합니다. 그럴 때 내가 좋은 사람이 되죠. 우리는 소돔을 떠나서 아브라함 곁으로 가야 합니다. 또한 하나님 말씀을 늘 가까이 함으로 하나님의 선한 영향력을 받아야 합니다. 그럴 때 우리 자신을 타락한 세상 가운데서 지켜낼 수 있습니다. 롯이나 두 딸들처럼 소돔의 영향을 받아서 자신들도 모르게 악하게 변질되는 경우가 없는 거죠. 지금 내가 늘 보고 듣고 만나는 게 무엇인지 곰곰이 성찰해 봐야 합니다. 그래서 내가 떠나야 할 자리는 빨리 떠나고 내가 가까이 가야 할 자리는 빨리 찾아가야 합니다. 그럴 때 가장 복된 삶을 살게 될 줄로 믿습니다. 아멘. 하나님, 늘 좋은 것을 보고 듣고 경험하는 저희들 되게 하옵소서. 좋은 분들이 내 곁에 늘 있게 하시고 하나님 말씀을 늘 가까이 함으로 말미암아 하나님과 더불어 동행할 수 있는 저희들 되도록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이 모든 말씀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